모든 분들의 질문을 종합해서 그냥 하신 것 같아요. <laughs> 공부 과정에. 일단은 그러니까 지금 우리 보살님이 말씀하신 그 어떤 살아가는 삶의 어떤 그 궤적이나 패턴은 우리 결혼한 여성들이 비슷하게 경험하는 그런 건데, 그 분노가 있어요. 사실 우리 한국 그 사람 엄마다 화병 있다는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한마디로 얘기해서 자기 생긴 대로 못 살고 있다 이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거야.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 이게 맞고 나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건 다 틀렸대. 그래서 그렇게 맞추래. 그것에서 오는 그게 일종의 그 구속감, 억압, 가둬놓는 듯한 느낌, 자기 생겨먹은 대로 못 사는 거기서 오는 분노거든요. 화. 그게 이제 다 있어요. 우리가 다 그렇잖아요. 부인으로서의 역할이 있고 그 다 정해진 틀 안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 시스템 안에. 그 제도 안, 관습법 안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것에 이제 눌려가지고 자기 생긴 대로 못 사니까 그게 화가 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계속 몇십 년, 20년 쌓이는 거죠. 하고 싶은 말도 있는데 못하고 막 그런 데서 어느 순간 그런 것 때문에 마음 공부하기도 하고 뭐 그런 것 때문에 뭐 우울증이나 화병이 생기기도 하고 뭐 그런 것 때문에 다른 식으로 막 해소하려고 하는데 이제 마음 공부를 하게 되면 이 마음 공부가 현실적으로 눈앞에 내한테 주어진 인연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때의 기준에 맞게, 그때 내가 생각하는 그 그림에 맞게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준다, 아니면 그 반대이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거는 그러니까 속된 말로 공부하면 지금보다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야. 가족관계도 더 원만해지고 뭐 좋아질 거야. 이렇게 그렇게 답을 주지 않아요. 그런 길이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다 불행해질 거야. 이 공부하면 다 잘못될 거야. 그것도 아닌 거예요. 근데 이제 마음 공부하면 뭐가 달라지냐면 일단은 자기를 알게 돼요. 자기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도 보게 되고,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도 알게 되고, 뭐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었는지도 보게 돼요. 그러면은 이제 그것을 보게 되면은 그게 자연스럽지 않았기 때문에 생겼던 고거든요. 그러면 나 스스로가 그렇게 이게 나도 모르게 공부를 하게 되면 그 타고난 천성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들 놀라기 시작하죠. 이게 원래 이 사람이 아닌데 왜 이럴까 하는데 이게 원래 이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으로 이렇게 스스로가 이렇게 맞춰왔기 때문에 그게 자이든 타이든 간에 결론적으로는 자의에 의해서 간 건 맞아요. 타의가 아니라. 왜냐하면 만약에 이 사람들이 이런 걸 A를 요구했는데 나는 B야. 근데 내가 A에 맞춰서 산다는 거는 인간은 기본적으로 그게 나한테 유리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그렇게 맞추는 거예요. 그때 나는 최선의 선택을 해서 그렇게 된 거예요.
음, 네.
그거 결론적으로 자기 선택이죠.
네.
나는 A로 못 살겠어. B로 살겠으면 거기서 결론이 났어야지. 그렇죠?
네.
근데 그렇게 맞춰 산다는 거는 그때 나는 이게 더 낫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맞추기 시작했는데 A라는 시스템에 맞추기 시작했는데 B는 보지 않고 분명히 그 병이 된단 말이에요. 화가 되든 병이 되든 어떤 부작용으로서 나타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때부터 이제 뭔가 찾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가 이게 아닌데 해서 마음 공부를 하기 시작하고 어떤 식으로든 뭐 하는데 본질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아, 내가 생긴 대로 못 살아서 맞춰서 껴맞춰서 살아서 이런 일이 벌어졌구나. 그러면서 자기가 이 어떤 바운더리가 이게 옅어지고 깨지기 시작하면서 본성이 튀어나오기 시작하죠. 그럼 옆에서 놀라기 시작하고 그게 처음에는 이 쌓인 게 있기 때문에 분노가 되기도 하고 막 저항이 되기도 하고 아니면 이상하게 막 말하기도 하고 그냥 내 생각 없이 말한다고 얘기하기도 하고 하는데 결국은 진짜 그 관계가 흔히 말하는 그냥 어거지로 사는 관계가 아니라 진짜 마음이 있는 관계면은 그 과정을 극복해낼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게 가족들이 다 진짜 기본적으로 서로를 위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딸려 있는데 어쩌다 보니 맞춰져 산 사람이라면 그 과정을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극복할 수 있다고 봐요.
네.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근데 오히려 그게 더 건강한 관계로 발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더 지금 이전보다 더 나은 가족관계가 될 것이고, 근데 그게 아닌 그냥 서로 필요에 의해서 사는 관계라면 그게 깨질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게 오히려 건강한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형식적인 관계보다는 진심으로 자기가 뭐 그게 서로가 서로를 위하는 마음이 강하면 그게 전화위복이 돼서 더 좋은 관계가 될 것이고 행복한 가정이 될 것이고, 원래 그런 관계가 아니었어.
네. 음,
그게 어떻게 보면 판명이 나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이 공부라는 게.
음, 네.
근데 뭐가 나은 거겠어요. 그죠? 형식적인, 근데 뻔히 서로가 서로를 속마음이 없는 걸 알면서 그냥 남들이 보기에 이게 잘 사는 관계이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게 맞겠어요? 아니면 각자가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사는 게 맞겠어요?
후자지요.
건강하게 살아야 되잖아, 사람은. 그렇죠? 마음이 편해야 되죠, 하루를 살더라도.
그러니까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 공부, 마음 공부가 행복하게 산다, 불행하게 산다 이런 식의 어떤 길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진짜 삶을 보게 하는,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는 기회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더 깊은 차원에서는 자기의 삶을 살게 만드는 계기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가 더 깊은 차원에서는 행복으로 이끌어주는 인연입니다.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진실된 삶을 살게 해요. 그리고 어떤 관계가 진실된 관계인지를 보게 하는 그런 기회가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진실이 눈이 열리면 진실된 눈으로 보게 돼요. 그래서 저는 그게 가장 건강한 삶이라고 보거든요. 형식적으로 보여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진심으로 사는 삶이 더 건강한 삶이라고 보거든요. 그런 차원에서는 이 공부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을 더 행복하게 해주는 거다. 그러니까 누구와 누구와 사느냐, 혼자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진심으로 진실된 마음으로 진짜 내 삶을 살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난 그게 행복의 기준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살아오지 못했기 때문에 마음이 아팠고 여러 가지 불협화음이 있었고 그런 과정을 겪고 계신 거다. 지금 보살님도 공부를 하게 되면. 그다음에 저 여기서 또 하나는 또 뭐냐면 우리가 체험 이후의 공부라는 게 어떤 거냐. 체험 이후의 공부는 비워지는 거예요. 마음이 비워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완전히 비워지는 쪽으로 가는 게 공부가 이제 성숙되는 것이고 힘을 얻는 것인데, 그게 뭐가 비워지냐면 내가 뭐 돈을 갖고 있는데 돈을 버려 이게 아니에요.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기준들, 고정관념들, 이래야 돼 하는 그게 다 망상임을 알고 그 기준이 내려놓아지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따로 있다라는 분별에서 추구했고 집착했던 그것을 놓아지는 과정인 거예요. 왜냐면 마음이 비워진다는 건 우리가 왜 마음에 뭔가를 담아놓고 잡고 있고 추구하냐 그러면 따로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거든요. 뭔가 따로 있어야지 잡을 수 있고 추구할 수 있잖아요. 따로 있기 때문에 담아놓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공부를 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 아, 따로 있는 게 없네? 다 하나인데 나는 따로 있다고 여겨서 이거 막 깨달음이라는 게 따로 있다고 해서 막 추구해 왔었네. 뭐가 따로 있다고 해서 내가 상상하던 그게 있는 줄 알고 막 추구해 왔었네. 아니 이게 뭐가 좋은 거야, 맞는 거야, 훌륭한 거야 하고 내가 잡고 있었네. 그게 따로 있는 것만 추구가 가능하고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공부를 하다 보면은 다 이 일이라는 게 점점 점점 밝아지면 따로 있는 게 없어지죠.
물론 필요에 의해서, 삶의 필요에 의해서 돈 벌어야 되죠. 근데 그때 깨닫고 나서 따로 있지 않음 속에서의 그 추구와 따로 있다라는 분별 속에서의 추구는 너무 다른 거예요. 왜냐하면 따로 있지 않다라는 그 어떤 밝음 속에서의 노력은 그거는 그때의 필요에 의해서 하는 거고, 그게 뭐가 따로 있다라는 관념이 없기 때문에 그게 매이지가 않아요. 그게 노예가 되지가 않아요. 필요에 의해서. 그러니까 주인이 내가 되는 거야. 돈이 되는 게 아니고. 필요에 의해서. 내가 삶에서 필요하니까 하는 거지. 필요 없으면 그거에 대해서 매이지가 않게 되죠. 근데 우리가 그게 따로 있다는 분별 속에서의 추구와 집착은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그거의 노예가 되는 거야. 그것이 주인이 되는 거예요. 내가 그거의 노예가 되고. 그런 차원에서는 하늘과 땅 차이로 다른 거예요. 똑같이 우리가 돈을 벌고 사회생활을 하더라도. 그러니까 자기가 그거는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알게 돼요. 점점 점점 예전에 비해서 분별이 쉬워지고 놓여지지만 열심히 일하고 계시죠? 그렇죠? 예전하고 다르지 않잖아요. 근데 마음이 다르단 말이에요. 예전에는 아, 이거 안 하면 죽을 것 같고 막 인생이 끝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근데 오히려 그때보다 더 효율적으로 내가 사회생활도 하고 있고 일도 하고 있어요. 그거를 몸소 우리가 느끼면서 아, 진짜 이런 길이 맞구나라는 확신과 믿음을 갖고 더 가게 되는데, 어쨌든 간에 결국은 뭐냐면 체험 이후의 공부라는 게 뭐냐. 자기가 따로 있다고 여겼던 그 분별 집착하는 대상들이 따로 있지 않음을 스스로 자각하면서 비워지는 과정, 내려놓는 과정이에요. 녹아내리는 과정이에요. 우리가 이거를 이제 물에 비유를 하거든요. 물의 속성에 비유하는데 원래 우리의 천성은 물이에요. 이렇게 정형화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뭐가 따로 있다, 이게 존재한다라고 여기냐면 고정관념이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관념이 마치 물을 얼음처럼 만들어 버려요. 이게 틀을 지어버리거든요. 근데 우리가 뭐를 내려놓느냐, 그 틀을 내려놓는 과정인 거예요. 그래서 천성대로 이렇게 천성을 회복하는 과정이에요. 그럼 유연해집니다. 그럼 물이 어떻게 해요? 물의 속성이 뭐예요? 컵을 만나면 동그란 컵처럼 드러나고, 그 다음에 바닥을 만나면 평평해지고, 계곡을 만나면 거칠게 내리고, 이게 물의 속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인연 따라서 열심히 살 땐 열심히 살고, 필요에 의해서. 그 인연이 그냥 편안하게 살, 인연이면 편안하게 물 잔잔하게 흐르듯이 가고. 근데 이게 계속 유동적이죠. 강물이 이렇게 흘러내릴 때, 폭우 내릴 때 막 거칠다가, 근데 그거와 내가 따로 분리되어 있지 않은 하나이기 때문에 그 하나일 때는 전혀 달라진 게 없는 거거든요. 모양만 달라졌을 뿐이지. 그래서 그 삶이 어떤 건지를 점점 점점 이제 느끼면서 살아가게 된다.
그렇게 이제 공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의 공부는 뭐냐면 막 그런 식의 의식이 어떻게 보면은 뭔가 나가는 순간도 있을 수 있지만 전체적인 흐름은 뭐냐? 비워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저절로 저절로 삶이 원만하게 굴러갑니다. 그래서 마음에 따로 있고 자꾸 걸리는 것들은 따로 있다라는 고정관념이 있어서 그 걸리는 거거든요. 그럼 뭐냐 말이에요. 그럼 분명히 그 걸리는 존재이거나 대상은 내가 따로 두고 잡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많이 불편한 어떤 사람이 있거나 관계가 있다 할 때는 분명히 그 사람한테 바라는 마음이 있는데 그게 성취가 안 돼서 그런 거예요. 100% 그래요. 100%. 우리가 어떻게 편안한 관계가 되냐? 바라지 마라. 그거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공부가 밝아지면은 관계도 편안해지고 바라는 게 없으니까 어떤 행을 보여도 걸리지 않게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삶이 이렇게 걸리지 않고 이제 나아가야 되고, 걸리지 않으려면은 따로 있다라는 그 고정관념에서 깨어나야 된다. 그게 바로 내려놓음인 것이고 그게 비워지는 거다. 깨어나는 거예요. 깨어나는 게 비워지는 것이고 깨어나면은 저절로 놓게 됩니다. 그게 이제 하나의 어떤 밝아짐이 다양한 언어로 뭐 깨어난다, 비워진다, 내려놓는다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그냥 깨어나면 돼요. 뭐 걸리면 뭐가 따로 있다는 고정관념이 있다는 걸 알고 그거를 보고 이렇게 내려놓고 법에 밝아지면은 자연스럽게 그게 되는 거예요. 네. 네. <laughs>